쥐띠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운세를 지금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이야기는 추상적인 예언이 아니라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실전 지침이 될 것입니다. 저는 거창한 신비를 팔지 않습니다. 오행의 상생과 상극을 일상 재료로 바꾸어 누구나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계획으로 드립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길흉을 흘려듣는 예언이 아니라 지금부터의 삶을 정리하고 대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늦게 발견하셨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지나간 주는 채점용 증명서로 삼고 지금부터는 실행용 가이드로 삼으시면 충분합니다. 운세는 달력처럼 제때 보지 않으면 의미가 크게 줄어듭니다. 시험이 끝난 뒤에 답안지를 보는 것과 같아서 아무리 정답을 알아도 이미 점수는 나오지 않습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을 켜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길흉의 흐름을 필요한 순간에 바로 받아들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행과 상생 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낯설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개념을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에 따라붙는 행동 지침만 챙기셔도 충분히 생활에 힘이 됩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문화와 취미, 생활 실험용 참고입니다. 의학이나 법률 그리고 재무상담은 아닙니다. 색상 제한은 양말과 속옷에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곳에서 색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효과가 발휘됩니다. 또한 특정 상호는 언급하지 않고 누구나 갈 수 있는 보편적인 장소만 제시합니다. 참고로 쥐띠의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금기가 성황한 시기입니다. 금생수가 원활히 이루어져 머리가 맑아지고 계획력이 살아납니다. 그러나 동시에 토극수의 건조함이 몰려와 불필요한 집착이나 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달 초반에 쥐띠는 금이수를 도우며 매사를 정리할 기운이 강합니다. 계획을 새로 세우거나 집안을 정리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달 중반 이후에 쥐띠는 토가수를 누르며 감정적 답답함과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쥐띠는 정리와 순환의 균형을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첫째 주에 쥐띠는 작은 금전의 흔들림이 있습니다. 하루 일만 원 이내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동적으로 간식이나 음료를 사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사용 내역을 기록하고 하루 한 번은 소비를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금의 기록성이 작은 돈을 모아 큰 돈을 지켜줍니다. 건강에서는 삼십 분 정도 일찍 잠자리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금생수가 뇌와 신경을 맑게 해주므로 수면이 곧 보약입니다.
연애에서는 상대의 답장이 늦어도 불안해하지 말고 하루에 한 번 짧은 안부를 보내는 것이 유익합니다. 수생목의 부드러움이 관계를 이어줍니다. 일과 학업에서는 계획표를 하루 세 가지 항목으로 단순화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금생수의 질서가 작은 틀에서 큰 성취를 이끌어냅니다. 행운 양말색은 회색이며 금기의 안정감을 줍니다. 행운 속옷색은 파란색이며 수기의 순환을 돕습니다. 둘째 주의 쥐띠는 지출이 줄어드는 대신 사회적 약속이 조정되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모임이 취소되면서 이만 원가량 절약되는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에서는 절약 기회를 살려 식비를 오천 원 단위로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토극수가 불필요한 욕심을 제어합니다. 건강에서는 하루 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수기가 몸속을 윤택하게 합니다. 연애에서는 대화가 줄어들 수 있으니 함께 걷는 시간을 십오 분 이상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토생금의 원리로 땅을 밟으면 관계가 단단해집니다. 일과 학업에서는 불필요한 파일이나 노트를 세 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의 정리력이 집중력을 회복시킵니다. 행운 양말색은 베이지이며 토기의 안정성을 줍니다. 행운 속옷색은 흰색이며 금기의 정결함을 강화합니다. 셋째 주의 쥐띠는 업무와 학업의 집중력이 상승합니다. 하루 사십 분 이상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지만 그만큼 피로도 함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금전에서는 온라인 쇼핑 장바구니를 두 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토극수가 불필요한 욕망을 억제합니다. 건강에서는 스트레칭을 십 분 이상 하시기 바랍니다. 금기가 관절을 지배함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에서는 대화가 깊어지지만 사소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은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수생목이 대화의 줄기를 살립니다. 일과 학업에서는 책 한 권을 읽고 밑줄 다섯 개를 남기시기 바랍니다. 금생수의 정리가 지식을 머리에 남깁니다. 행운 양말색은 청색이며 수기의 맑음을 강화합니다. 행운 속옷색은 검정이며 수기의 깊이를 더합니다. 넷째 주의 쥐띠는 작은 이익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현금으로 오천 원 정도 예상치 못한 환불이나 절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는 답답함이 커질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금전에서는 소액저축을 늘려 일만 원이라도 모으시기 바랍니다. 금생수가 자산을 불려줍니다. 건강에서는 계단 다섯 층을 오르내리는 운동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토생금이 근육을 단단하게 합니다.
연애에서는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십 분 이상 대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생목의 부드러움이 관계를 정리해줍니다. 일과 학업에서는 해야 할 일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반드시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금생수의 집중력이 성취를 돕습니다. 행운 양말색은 노랑이며 토기의 안정감을 줍니다. 행운 속옷색은 회색이며 금기의 질서를 강화합니다. 다섯째 주의 쥐띠는 생활 속 소비관리가 중요합니다. 커피값이나 배달비처럼 소소한 지출이 합쳐져 일만 오천 원가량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한 번 소비 내역을 확인하고 불필요한 결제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금의 기록성이 재산을 지켜줍니다. 건강에서는 따뜻한 차 두 잔을 마시고 체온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수기가 몸을 촉촉하게 합니다. 연애에서는 연락이 늦더라도 불안해하지 말고 하루 한 번은 짧은 안부를 건네시기 바랍니다. 수생목이 관계를 지켜줍니다. 일과 학업에서는 계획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일정 한 개를 지우시기 바랍니다. 금의 정리력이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행운 양말색은 파랑이며 수기의 안정감을 줍니다. 행운 속옷색은 흰색이며 금기의 순결함을 지켜줍니다. 주차별 운세를 보았다면 이제는 지역별 기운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같은 달이라도 사는 곳에 따라 흐름은 달라집니다. 따라서 거주지에 맞추어 활용하시고 여행이나 출장으로 잠시 머무르실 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는 강남구 압구정동과 서초구 방배동 일대가 남향지세를 갖추어 금생수의 흐름을 강화합니다. 따라서 이 구역에서 이십 분 산책이나 카페 대신 도서관에서의 독서가 유익합니다. 금생수는 생각을 맑게 합니다. 부산광역시는 해운대구 우동과 수영구 광안동이 바다와 가까워 수기의 힘이 강합니다. 바닷가를 따라 십오 분 걷고 따뜻한 음료를 마시면 수생목의 순환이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대구광역시는 중구 동성로 일대가 화기의 상징인 번화함이 강합니다. 그러나 실내에서 삼십 분 독서와 시원한 음료로 수극화의 균형을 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천광역시는 연수구 송도동이 해풍을 받아 금생수의 정화력이 강합니다. 송도 센트럴파크에서 산책하며 메모 정리를 하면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광주광역시는 북구 용봉동 일대가 산과 가까워 목기의 성장성이 두드러집니다. 조선대 근처 도서관이나 공원에서 글쓰기 활동을 하면 수생목의 힘을 받습니다. 대전광역시는 유성구 궁동이 토기의 안정적 지세를 보여줍니다. 유성천을 따라 이십 분 산책하고 작은 업무 두 가지를 정리하면 토생금의 질서가 잡힙니다.
울산광역시는 남구 신정동 일대가 바다와 가까워 금과 수의 조화를 이룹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십 분 명상과 기록 활동을 병행하면 금생수의 흐름을 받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도담동과 새롬동 일대가 계획도시의 구조로 금의 기록성이 강합니다. 따라서 일정 정리 세 건과 책상 정리 십 분이 집중을 돕습니다. 경기도는 성남시 분당구와 고양시 일산동구가 토기의 안정된 지세를 보여줍니다. 분당 중앙공원이나 호수공원에서 십오 분 산책과 오천 원 절약 계획을 세우면 토생금의 균형이 잡힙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춘천시 신북읍과 강릉시 견소동 일대가 물과 가까워 수기의 기품이 두드러집니다. 소양 강변이나 경포호에서 이십 분 산책과 따뜻한 차 한 잔이 수생목의 맑음을 강화합니다. 충청북도는 청주시 상당구와 제천시 의림동이 산의 토기를 품고 있습니다. 상당산성이나 의림지 산책로를 오르며 서류 세 장을 정리하면 토생금이 단단함을 줍니다. 충청남도는 보령시 대천동과 서산시 해미면이 바다와 토기를 함께 품습니다. 대천해수욕장 근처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며 걷고 해미읍성에서 기록 활동을 하면 수극화가 조절됩니다. 전라북도는 전주시 완산구와 남원시 고죽동이 들판의 목기를 강하게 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근처 나무 그늘에서 독서 이십 분, 남원 요천 강변에서 기록 두 건을 남기면 수생목의 생기가 살아납니다. 전라남도는 순천시 연향동과 여수시 돌산읍이 바다와 산의 조화를 이룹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산책과 돌산대교 근처 걷기를 병행하면 수와 토가 균형을 이룹니다. 경상북도는 경주시 보문동과 안동시 법흥동이 산의 토기를 잘 보여줍니다. 보문호수 둘레길을 걷거나 하회마을에서 작은 일 두 가지를 마무리하면 토생금의 성실성을 얻습니다. 경상남도는 창원시 성산구와 통영시 봉평동이 바다와 토기의 기운을 품습니다. 창원 용주공원에서 십오 분 걷기와 지출기록 점검을 병행하면 금생수의 질서가 강화됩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제주시 애월읍과 서귀포시 남원읍이 화와 토가 교차하는 지세입니다. 애월 해안도로를 걸으며 산책하고 남원 큰엉 해안 경승지에서 오르내리기를 실천하면 화생토가 활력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쥐띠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운세는 금생수가 머리를 맑게 하지만 토극수가 감정을 무겁게 만드는 달입니다. 따라서 작은 정리와 꾸준한 기록이 삶의 균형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삶은 때때로 블랙 코미디 같아서 준비한 사람이 웃고 무작정 덤빈 사람이 한숨을 쉽니다. 이 영상이 웃는 쪽에 서도록 돕는 작은 도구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소띠의 시월 흐름을 주별로 열고 같은 방식으로 실전 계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양말과 속옷 색부터 선택하시고 작은 소비 기록 한 줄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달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됩니다.